충주 확진자들의 감염 경로가 현재까지 미궁인 가운데 다행히 접촉자들은 검사에서 음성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대구에서 확진을 받은 간호사가 충주의료원을 방문하기도 해 긴장감은 여전합니다. 정연아 기자의 보도입니다.
충주에서 코로나19 확진을 받은 환자 2명의 감염 경로는 현재까지 오리무중입니다. 감염원은 확진자의 이동 경로와 해외 방문 이력, 종교 관계를 종합해 확인하는데 환자 2명 모두 잠복기 내에 대구나 경북을 방문하지 않았고 신천지와의 관계도 없는 상태입니다. 2명의 이동 동선 중 일부 마트와 의원 방문은 겹치지만 시간대가 달라 시는 연관성이 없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1번 확진자 접촉자 267명 중 28명이 검사에서 모두 음성이 나왔고 2번 확진자 접촉자 57명 중 2명도 검사를 해 모두 음성이 나왔습니다. 시는 확진자들의 이동 경로를 잠복기인 14일 이전까지 확대하는 데는 소극적인 모습입니다.
이동 경로라든지 뭐 이런 걸 전체적으로 다 파악을 하기에는 좀 사실은 좀 업무 추진상에 좀 문제가 좀 있는 것 같고,
이런 가운데 지난 19일부터 22일까지 충주의료원에 대구에서 코로나19 확진을 받은 환자가 방문했습니다. 다행히 충주 방문 당시에는 증상이 없었지만 의료진 대상 검사 중에 지난 26일 양성 판정을 받은 겁니다.
대구의 그 병원에 근무하시는 간호사분이 충주의료원에 그 의료 이직하고자 2월 19일부터 22일까지 의료원을 방문했습니다. 이분이 2월 26일 날 양성으로 확진자로 판정이 됐습니다.
시에 따르면 대구 확진 환자 방문에 따라 충주의료원 응급실 등 외래 진료가 중단됐었고 의료원 의료진 등 접촉자 9명에 대한 코로나19 검사를 해 모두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CCS 뉴스 정연아입니다.